네, 다음에는 이번엔 인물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나영 아나운서 전해주시죠.
네, 오늘의 주인공은요, LG그룹의 최초 여성 CEO, 그리고 K-뷰티 산업의 글로벌 주역으로 손꼽히는 인물입니다. 바로 이정애 LG생활건강 대표인데요. 대한민국 기업사에서 여성 CEO의 자리는 여전히 드문 일이죠. 그런 가운데 2022년 LG그룹이 창립 이후 처음으로 여성을 주요 계열사 대표이사로 선임했다는 뉴스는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단지 여성이라는 수식어만으로 그녀를 정의하긴 어렵습니다. 이정애 대표는 30년 넘는 현장 경험과 성과 중심의 실무 리더십으로 그 자리에 오른 인물입니다. 오늘 우리는 스포트라이트 뒤에 감춰진 그녀의 경력, 전략, 리더십의 진면목을 차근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정애 대표는 1963년생으로 이화여자대학교 경제학과를 졸업했습니다. 특이한 점은 흔히 대기업 CEO라고 하면 해외 MBA 학위나 대기업 오너와의 관계를 떠올리기 마련인데요. 이정애 대표는 이런 배경과는 거리가 상당히 멉니다. 국내 학사 출신, 그리고 차근차근 현장에서 커온 실무형 인재라는 점에서 더 큰 의미를 갖습니다. 그녀의 사회 첫 발은 1986년 럭키에서 시작됐습니다. 당시 LG그룹이 럭키 금성이던 시절인데요. 이후 결혼과 출산, 육아로 잠시 경력 단절을 겪었지만 1991년 LG생활건강에 다시 평사원으로 재입사하며 다시 일터로 돌아왔습니다. 이후 약 30여 년간 생활용품과 화장품 분야의 마케팅 실무를 총괄하며 한 단계씩 성장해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2022년 LG생활건강의 대표이사 자리에 오릅니다. LG그룹 전체 역사에서도 주요 계열사 여성 CEO는 그녀가 최초였습니다. 여성 최초라는 타이틀을 넘어서 진짜 성과 기반 리더십을 인정받은 결과였습니다. 이정애 대표는 화장품 브랜드 마케팅에서 탁월한 성과를 낸 인물입니다. LG생활건강의 대표 브랜드 후, 숨, 오휘를 글로벌 브랜드로 키운 데에는 그녀의 전략이 있었죠. 특히 후는 K-뷰티의 프리미엄 브랜드 전략의 대표적인 사례로 손꼽힙니다. 후는 중국에서 궁중 한방 콘셉트로 차별화에 성공했고 중국 왕홍 마케팅을 통해 럭셔리 이미지를 견고하게 다졌습니다. 결과적으로 2021년 LG생활건강 화장품 매출은 4조 원을 돌파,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벨먼, 히말라야 핑크솔트, 페리오 등 생활용품 부문 브랜드 성장도 눈에 띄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화장품뿐 아니라 토탈 라이프스타일 제품군 전반에서도 안정적인 포트폴리오를 만든 것이죠. 하지만 CEO가 된 이후 순탄한 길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이정애 대표가 취임한 2022년부터 LG생활건강은 중요한 전환점에 놓이게 됩니다.
코로나19 팬데믹 이후 중국 시장 소비 위축, 그리고 미국 더크램 팩토리 인수 실패 등 연이은 악재로 화장품 부문 실적이 급락했고 LG생활건강 전체 매출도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일각에선 후에 집중된 포트폴리오 구조가 위기 대응에 취약하다라는 비판 역시 나왔고 이 대표의 리더십에 대한 평가도 엇갈리기 시작했죠. 하지만 이정애 대표는 위기 국면에서 새로운 시장 개척과 리브랜딩 전략으로 돌파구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이정애 대표가 내세운 돌파 전략은 바로 시장 다변화 전략입니다. 더 이상 중국만 바라보지 않고 베트남, 태국, 인도네시아 등 동남아는 물론 UAE, 사우디아라비아 등 중동 시장 진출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할랄 인증 제품 개발, 현지 맞춤형 브랜드 출시, 그리고 SNS와 유튜브를 활용한 디지털 마케팅 강화는 이 대표가 현지 소비자 트렌드를 얼마나 세밀하게 읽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정애 대표의 리더십 스타일은 조용하지만 강한, 그리고 실무 중심으로 평가받습니다. 그녀는 정말 필요한 말만 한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이렇게 잘 알려져 있는데요. 내부 직원들 사이에서는 군더더기 없는 명확한 커뮤니케이션, 실무진과 눈높이를 맞추는 리더라는 평이 많습니다. 매주 직접 브랜드 매장을 돌면서 직원들과 소통하는 루틴도 역시 빼놓지 않죠. 보고보다는 현장 체감, 계획보다 직접 실천에 더 가치를 두는 스타일입니다. 이러한 진중한 태도가 위기 상황에서도 흔들림 없이 회사를 이끌 수 있는 힘의 원천이 되고 있습니다. 이 대표는 최근 몇 년간 ESG 경영과 브랜드 윤리도 강조하고 있습니다. 화장품은 피부에 닿는 것이기에 소비자의 신뢰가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철칙이죠. 2023년에는 숨37 브랜드의 비건 인증 리뉴얼, 후에 친환경 포장재 확대, 공병수거 캠페인, 저자극 성분 개발 투자 확대 등 지속 가능한 브랜드로 가기 위한 여러 가지 변화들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특히 ESG와 브랜드 윤리를 단기 실적이 아닌 중장기 신뢰 자산으로 보고 있다는 점이 굉장히 인상 깊은 부분으로 볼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출근길에 직접 자사 매장을 방문하며 매장의 진열 상태를 점검하고 직원들과 눈을 맞추는 CEO. 외부 인터뷰는 드물지만 묵묵히 일로서 존재감을 증명하는 사람. 이정애 대표는 한국 기업에서 보기 드문 현장형 여성 CEO로 그저 여성이라는 점이 아니라 성과와 전략으로 주목받는 인물입니다. 오늘 소개한 인물 LG그룹의 최초의 여성 이정애 LG생활건강 대표였습니다.